영으로 예배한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모른다는 거예요. 무엇이 영으로 예배하는 것이며 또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한다는 그 의미가 무엇인지 모르고 예배하는 자들이 너무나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배를 드리면서도 정해진 시간, 정해진 장소, 정해진 그러한 절차에 따라서 목회자의 인도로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은, 그 예배 현장에 나와 있지만은, 그러나 예배가 무엇인지, 내가 누구에게 예배하는 것이며, 그리고 그 예배의 대상과 그 예배의 대상은 어떤 분이신지를 정확히 모르고 예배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예배해야 하나님께서 그 예배를 받으시는지 잘 모르고 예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예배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지 않는 것이죠. 자, 오늘 예수님과 사마리아 여인과의 이 대화 속에서 사마리아 여자가 예수님께 20절에 보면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이 산이 어딥니까? 그리심산이에요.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유대인들은 예루살렘에서 예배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디에서 예배해야 하나님께서 그 예배를 받으시는 것입니까? 이런 질문하는 거예요. 그리심산입니까? 아니면 예루살렘입니까? 예수께서 가라사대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이 산이 어딥니까? 그리심산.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니라. 자, 그래서 이 구원의 절차가, 구원의 순서, 이 복음의 전이 순서가 먼저는 선민인 유대인에게 전파되었고, 그 유대인에게서 이방인에게로 이렇게 전파된다. 전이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아주 중요한 이 핵심적인 지금 말씀을 오늘 본문에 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버지께 참으로 예배하는 자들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신령과 진정. 신령이 무엇입니까? 신령은 성령을 말하는 것이고 진정은 진리를 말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들은 바로 성령과 진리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곧 이때라, 곧 이때라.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 하나님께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수 있는데 아버지께서는 이렇게 자기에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이 예배라고 하는 것은 여러 가지 의미예요. 우리가 봉사, 이 서비스입니다. 하나님께 우리가 최상의 서비스를 하는 서비스. 그것이 예배예요. 우리가 귀한 손님에게, 귀한 손님이 방문하면 그를 위해서 섬기잖아요. 서비스 하잖아요. 그것처럼 우리가 하나님께 할 수 있는 최상의 봉사가 뭡니까? 최고의 봉사가 바로 예배라고 하는 거예요. 교회가 할 수 있는, 교회가 하는 일들 중에서 가장 첫 번째가 예배라고 하는 것입니다. 교회가 해야 되는 일 중에서 그 으뜸이 예배예요. 교회는 예배하는 곳입니다. 하나님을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장소가 돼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런데 이러한 신령과 진정이 빠져있는 그런 예배, 형식적인 예배, 무의미한 그런 예배가 너무나 많이 드려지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자, 아버지께서는 이렇게 자기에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원하신다는 거예요. 이렇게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하나님이 영이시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은 스스로 존재하시는 영의 실존이시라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은 스스로 존재하시는 영이시잖아요. 영. 하나님은 창세전부터 스스로 존재하시는 영적인 실존이십니다.
아멘.
스스로 존재하시는 분이에요. 영으로 존재하신다. 그리고 하나님은 인격적인 실존이시잖아요. 인격적인 실존. 지정의를 가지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생각하시고 느끼시고 그리고 의지를 가지고 계획하시고 행하신다는 거예요. 지정의잖아요. 하나님은 영이시며 그리고 창세전부터 스스로 존재하시고 그리고 존재하시는 영, 그 인격적인 실존이시다. 그 하나님께 우리가 예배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신령과 진정, 성령과 진리 안에서 예배해야 되는데 우리는 하나님께 대한 분명한 지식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의 우리가 신성에 대해서 정확히 알아야 돼요. 그리고 예배의 이런 중심이 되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는 예수님의 신성과 인성이 무엇인가를 구체적으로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만 우리가 하나님께 바른 예배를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바른 예배자를 찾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데 예배를 드리면서도 내가 지금 누구에게 예배를 드리고 있는지를 망각하고 예배드리는 이들도 많이 있는 거예요. 우리는 먼저 예배 드리기 전에 예배의 대상을 분명하게 해야 되는 거예요. 예배를 받으시는 분이 누구신가? 예배를 받으시는 분은 하나님 아버지시죠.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께 예배 드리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예배의 이 중심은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예배의 중심, 핵심이 되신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예수님의 신성과 인성을 바르게 이해해야 되는 것이고, 그리고 성령의 인도를 따라서 예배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계시하신 하나님의 진리를 따라서 우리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해야 된다.
아멘.
하나님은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원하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자, 사마리아 이 여인은 모세 오경에 기록되어 있는 이 메시아에 대한 그 약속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걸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우리는 사마리아 우리 사마리아 사람들은 그 앗수르 사람들과 유대인들과의 그 혼혈족이잖아요. 그래서 그 몸을 더럽혔다. 그 혈통이 순수하지 않다. 이방인의 피가 섞였다 해가지고 유대인들이 멸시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유대인들로부터 그 존중받지 못하는 그런 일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 사마리아 여자는 메시아에 대한 약속을 정확하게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예배에 대한 질문을 예수님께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하면서 이런 예배에 관한 이 질문도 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모르면 질문도 할 수 없는 것입니다. 내가 모르는 것을 어떻게 질문해요? 알기 때문에 질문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와 같이 메시아에 대한 약속을 알고 그것을 질문하고 있는 이 여인에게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25절에 보면 자, 여자가 가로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자, 어떻게 알았을까요? 모세 오경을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모세 오경에 보면은 메시아에 대한 약속이 분명히 나와 있어요. 그것은 창세기 15장에도 기록되어 있는 말씀인 것입니다. 자, 메시아가 오신다는 그 약속이 분명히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민수기 24장에도 기록되어 있고 신명기 18장 15절 이하의 말씀에도 기록되어 있어요. 메시아가 오신다고 하는 그 분명한 예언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여자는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고하시리이다.
아멘.
자, 이렇게 성경 말씀에 근거해서 그가 아는 것을, 알고 있는 것을 예수님께 질문했더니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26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말하는 내가 그로라 하시니라.
내게 말하는 내가
이렇게 말씀. 내가 바로 그다. 성경에 예언되어 있는 메시아, 모세 오경에 내가 알고 있는, 내가 배워서 알고 있는 그 메시아, 내가 기다리고 있는 그 메시아가 바로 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아멘.
이 말씀은 굉장히 놀라운 말씀이에요. 우리가 요한복음 3장에 보면은 밤중에 그 니고데모라고 하는 유대인의 관원이 예수님을 찾아온 그 내용이 나와 있어요. 그 니고데모는 산헤드린 공회 회원입니다. 그 사람은 정치적인 권력자, 그리고 유대의 랍비예요. 지위와 덕망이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 사람이 밤중에 사람들의 눈길을 피해서 예수님을 몰래 찾아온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이렇게 질문해요. 내가 보니 당신은 하늘로서 오신 분이 분명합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당신과 같은 이 같은 말을, 그 같은 표적을 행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러니 당신은 하늘로서 오신 분이 틀림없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때 예수님께서 사람이 거듭나지 않으면, 다시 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라고 하니까 깜짝 놀라서, 아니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거듭난다는 것은 다시 태어나야 된다는 말씀인데, 그러면 제가 지금 나이가 몇 살인데 어머니 모태 다시 들어갔다가 다시 나와야 된다는 말씀입니까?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이렇게 반문을 해요. 그때 예수님께서 내가 유대인의 관원으로서, 내가 유대인의 랍비로서 이 같은 영적인 진리를 알지 못하느냐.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으로 다시 태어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이 같은 말씀이었어요. 니고데모는 이 같은 진리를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자, 그런데 유대인의 관원에게는 예수님께서 직접적으로 자기 자신을 밝히지 않으셨어요. 그런데 여기 사마리아여인, 다른 사람들로부터 손가락질 받고 있는 이 여인에 대해서는 예수님께서 네가 말하는 그가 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 자신을 내가 바로 메시아다. 네가 알고 있고 네가 그렇게 기다리고 있었던, 네가 찾고 있는 메시아가 바로 나다 이렇게 말씀했다는 거예요. 그럼 예수님께서는 니고데모는 율법학자입니다. 율법에 능통한 사람이에요. 그러나 그에게 예수님은 자신이 누구인지를 밝히지 않으셨어요. 그러나 사마리아 여인에게는 자신을 밝히셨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은 우리가 차이를 읽을 수 있는 것이죠. 차이를 두셨다는 거예요. 자, 어떤 차이가 있는 것입니까? 자, 이것은 예수님께서는 예배하는 사람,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의 마음의 자세와 그 태도에 따라서 차이를 두셨다는 거예요. 이 사마리아 여자의 그 마음은요, 예수님을 향해서 그 마음이 열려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는 그런 마음의 자세를 갖고 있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그런 겸손의 태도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그 여인의 그 마음의 갈망을 아시고 바로 나다 이렇게 말씀하셨던 거예요.